자, 안녕하십니까. 스카이 입시교육 기획팀장 전현욱입니다. 오늘 드디어 지금 <clears throat> 다시 안녕하십니까. 스카이 입시교육 기획팀장 전현욱입니다. 현재 지금 사관학교 이 차 면접이 한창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많은 학생들이 현장에서 수업을 이제 듣고 있고요. 저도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지난주부터 우리 공군사관학교 어, 이제 예비 생도들이 시험을 보고 좋은 피드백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이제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들의 요청으로 계속해서 학원으로 문의가 많이 왔었는데, 혹시 온라인 수업은 없느냐, 그리고 온라인 수업 개강은 언제냐 라고 많이들 문의 그리고 요청을 해주셔서 이제 구월 팔일 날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화상 강의 온라인 수업을 진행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은 어, 교육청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원격 학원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어, 사관학교 출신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어, 이제 정통파 어, 스카이 입시 교육입니다. 어, 사관학교 입시에 어, 굉장히 유서 깊고 어, 저, 정통파죠. 정말로 정통파인데 어, 지금 학생들이 오늘 아침에도 제가 수업을 한 학생이 양산에서 왔어요. 부산 옆에 양산에서 주말마다 올라오는데, 이 학생들의 어떤 그런 피로도 그리고 시간이 사실 교통편에서 많이 낭비가 되잖아요. 대치동까지 오가는 게 얼마나 힘들까 하면서 또 안타깝기도 하고, 조금이라도 빠르게 어 이제 온라인 수업을 런칭을 하려 했는데 어 이제 구월 모의평가도 있고 학사 일정들이 여러 개가 겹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커리큘럼을 또 함축적으로 압축시켜 갖고 진행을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구월 팔일 날 어 이제 개강을 할 예정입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 스카이 입시 교육에서 최신 기출문제를 어 이제 챗지피티에 학습을 시키고 그거를 최적화를 시켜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스스로 면접을 어 유형을 파-, 면접 유형을 파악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어 우리 그 생성형 챗지피티 에이아이 교안도 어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이제 뒤편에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다음에 어떻게 운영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세부적인 영상까지 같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이제 내년도 사관학교 합격을 위해서 모두 출정을 했는데, 우리 원장님 모토입니다. 목표, 모토 맨날 말씀하시는 사관학교 그리고 경찰대학 합격하면 여러분 가정에 평화가 옵니다. 실제로 여기 있는 합격생들, 부모님들 다 뵙고 다들 행복한 웃음으로 돌아가셨고, 올해 우리는 합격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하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사관학교 지금 이제 온라인 수업의 모토는 이제 일 대일 그리고 분임형, 사관학교별, 그리고 시뮬레이션으로 이제 큰 키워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일 대일은 질문을 한 사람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명 이 학생에 대한 어, 내용을 이제 일 대일로 선생님과 이제 대화를 해가면서 어, 어떤 식으로 면접 흐름이 흘러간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 분임형은 말 그대로 각기, 각각 다른 주제에 대해서 계속 던져가면서 더 다양한 어, 면접 유형을 노출을 시키는 것. 그리고 사관학교별은 육해공 국간사의 학교별 특성이 있는 질문들을 이제 학생들에게 물어본다는 것. 그리고 시뮬레이션은 실제로 면접과 같은 압박되어 있는 상황에서 시간을 주고 시간 안에 답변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십 개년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국가간, 안보간, 역사간, 그리고 시사 안보 이슈까지 종합적으로 문제를 어, 보유를 하고, 이 문제들을 기반으로 어, 이제 학생들에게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치동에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벌써 하루에 어, 작은 반은 한 다섯 명에서 많은 반은 열 명, 열한 명 이렇게 지금 학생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추가 합격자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급하게 어, 반에 조인이 돼서 들어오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차 전형 일정인데, 해군사관학교는 어, 일정상으로는 시월 말까지라고 했지만 우리 학생들을 볼 때 한 시월 중순 정도면은 거의 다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로 보고 있고, 육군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래국방인재 전형이 있었고 시월 말, 공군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학생들이 와, 이제 끝내고 왔죠. 그래서 좋은 피드백이 나오고 있고, 자신감 있는 피드백이 나오고 있고, 어, 시월 초 그리고 국간사가 구월 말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비대면 수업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어, 이 온라인 수업은 일단 현장 강의는 육 회 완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것마저도 또 엑기스로 줄였습니다. 왜냐면은 실제로 이제 시간 자체가 어느 정도 시간이 맨 처음에 우리가 현장 강의 런칭하고 난 다음부터 지금 온라인 수업 런칭까지 시간이 조금 어, 흘렀기 때문에 더 최대한 짧은 시간 안에 또 해내야 된다. 그래서 삼 회 완성으로 일 회차는 통합학습, 어, 육해공 구분 없이 어, 통합학습, 그리고 이 회차, 삼 회차는 사관학교별로 육해공, 국간사, 학교별로 특성들을 모아놓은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이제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수강생 같은 경우에는 우리 스카이입시 교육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면접 관련되어 있는 어, 인터넷 강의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무료 서비스로 이용할 수 있도록 지금 어, 특전을 부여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삼 단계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일 단계, 삼 단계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사관학교별, 그리고 이제 이 과정이 통합과정입니다. 그래서 안보 관련된 것들은 육해공, 국간사 할 것 없이 다 공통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어, 안보 과정은 통합과정, 그리고 인적성, 진로포부 역량 강화, 그리고 기출 연계는 사관학교별로 어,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생성형 챗지피티 에이아이 교환, 이것은 어, 지금 우리 스카이입시 교육에서 최신 계속해서 모아온 사관학교 기출 문제들을 이제 챗지피티에게 가중치를 부여해서 학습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최적화를 하게끔 만들었고, 이 관련된 내용을 어, 우리 학생들이 언제 어디서나 본인의 스마트폰이나 피씨로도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어, 최적의 답안, 그리고 이 지피티가 어떻게 답안, 모범 답안을 만들어내고 어떤 유형이 출제가 되는지를 미리 경험해 볼 수 있게 하는 아주 좋은 어, 부교재 역할을 이제 부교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고 있, 이제 어떻게 할 건지 그 상, 세부적으로 운영하는 방법은 뒤에 영상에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수강 신청 같은 경우에는 어, 이메일로 신청을 하게 되는데 어, 잘 모르시겠다 싶으면은 그냥 어, 학원에 문의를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육 회차 수업을 삼 회 완성으로 줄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온라인으로 수업 받는, 비대면 수업을 받는 학생들은 이렇게 본인이 조금 노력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전에 학원에서 교환이 학생들 이메일로 다 나갈 거고요. 학생들은 그 교환을 차근차근 다 읽어보고 그 교환에 대해서 개인별로 본인의 답안을 미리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말하는 연습까지 준비를 해 놓은 다음에 수업에 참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별 정원은 통합, 통합 수업, 그러니까 사관학교 별이 아니고 통합 수업은 다섯 명 내외, 그리고 학, 사관학교별 구분은 세 명 내외로 어, 굉장히 소수 정예로 지금 구성을 하려고, 구성하려고 계획하고 있고, 어, 이게 왜 뭐 일 대일 과외식은 안 되냐, 온라인인데 일 대일 또는 소, 정말로 더 소수는 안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어, 이 면접은 내가 내뱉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친구들, 내 경쟁자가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지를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에게 참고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 어, 다른 친구들의 장점은 내가 흡수하고 내가 더 잘하고 있는 거는 강화하고 하는 방식으로 어, 비교하고 또 교정하는 방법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강 선택 시간표인데 월, 화, 목, 토, 일은 학교별 수업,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은 통합학습으로 시간을 배정해 놨습니다. 시간 같은 경우에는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 반까지 네 개의 슬롯으로 구분이 돼 있고, 어, 지원, 어, 신청, 수강 신청하실 때, 어, 요일, 그리고 어느 학교, 지금, 어, 이렇게 요일, 그 다음에 학교, 그 다음에 시간, 적합한 시간을 적으셔서 스터디맥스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스카이입시 교육은, 어, 우리 선생님들 모두가 이제 사관학교 출신인 아주 정통파, 어, 학원이고, 그리고 우리 특히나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생들의 어찌 보면 가장 공감도 되고, 그리고 학생들의 어떤 그러니까 공감을 이끌어내고 수업을 젊은 감성들로 이끌어갈 수 있는 우리 특히 젊은 장교들이, 장교 출신 선생님들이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 합격률 구십 퍼센트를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래서 이것으로 제가 우리 그 스카이입시 교육의 온라인 수업, 비대면 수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거에 이제 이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챗지피티 관련되어 있는 어떻게 제작이 됐고 어떻게 구동되고 어떻게 쓰면 좋은지, 그리고 어디에 활용하면 좋은지, 실제로 지금 쓰고 있는 사람들의 피드백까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바로, 바로 이어지는 영상 이제 파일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네. 계속해서, 어, 자율학습 생성형 에이아이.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네. 계속해서 자율학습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해서 상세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우리 스카이입시 교육에서 런칭하는 이 챗지피티, 어, 자율학습 생성형 에이아이는 구월 팔일 날 이제 오픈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어, 사전 예약을 모집 중입니다. 구월 팔일부터 신청하신 분들 순차적으로 링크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챗지피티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어, 생성 배경하고 그리고 어떻게 구동되는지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학생들이 이렇게 묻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것만 외우면 될까요? 시간이 없어서 연습을 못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이런 게 나온다는데요. 어, 면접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료가 너무 올드합니다. 이런 게 과연 나올까요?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기존 수업의 한계를 극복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모두가, 모두가 알다시피 사관학교 입시에서 면접의 중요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각 군이 진성 군인 희망자를 뽑겠다는 의지를 강력하게 반영하고 있다는 건데요. 면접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스스로 연습할 수 있는 면접 부교재가 없다는 점이 가장 놀라웠습니다. 이 스스로 연습할 수 있다는 교재는 사실 우리가 현장 강의에서 쓰고 있는 에이포로 뽑힌 자료나 일회성 수업의 약점의 보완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또한 문제 유형을 파악하고 그 유형을 기껏 알아, 알아버려, 알게 됐는데 습득하고 체득할 수 있는 기회가 제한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들은 알듯 말듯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지속되었습니다. 또한 구월 모의고사, 학교 내신 기간 등 면접 외에 학사 일정이 너무 빠듯합니다. 그러다 보니 제한된 시간 내에 효율성을 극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최신 기출문제 데이터베이스로 최적의 문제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사관학교 입시 최강자 스카이 입시 교육의 데이터베이스를 챗지피티에 학습을 시켰습니다. 그, 이를 통해서 우리 학생들은 피씨, 스마트폰, 태블릿 이 매체들에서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문제 유형을 마음껏 만들어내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형별 문제를 제공하고 그에 따른 모범 답안까지 만들어내며 그 모범 답안을 또 기, 기반으로 하는 꼬리 문항들까지 질문하고 답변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고 문제 유형을 바로 캐치하고 유형별 문제를 반복 숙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작동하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우선 학원에서 접속 링크를 보내드리고요. 그 링크와 함께 어, 패스워드, 즉 비밀번호를 알려드리게 됩니다. 비밀번호 인증이 끝나면 어, 지금 보시는 상단 화면과 같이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고 어, 생활기록부 업로드 유무를 물어보게 됩니다. 이때 본인이 갖고 있는 본인의 생활기록부가 피디에프 파일로 있다면 생활기록부 업로드 시에 어, 생활기록부를 업로드를 하게 되고 지피티에 이때 지피티는 어, 예시를 학생의 생활기록부에 기록된 내용으로 작성 또는 응용해서 답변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 후에는 어, 본인이 희망하는 학교, 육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를 선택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는 가치관, 적응력, 인성품성, 시사형 문제 등 질문 유형을 선택을 하는 단계로 넘어가게, 넘어가게 됩니다.
우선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주의사항으로는 어, 챗지피티를 제공하는 오픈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 회사 서비스 정책에 따라서 어, 질문, 생성 질문이나 답변의 질 정도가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고, 해당 프로그램은 챗지피티 파이브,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지피티, 챗지피티 중 최신 버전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어, 무료 버전도 이용은 가능하지만 어, 지피티 파이브 그 이용 횟수라던가 또는 질문의 횟수의 제한이 무료 버전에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이상의 요금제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한 면접은 실제로 본인이 말을 하고 답변을 해보는 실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런 에이아이로 문제 유형은 파악하지만 이 자체가 학생들의 실력이라던가, 실력이라던가 또는 합격을 보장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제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 보면 아까 전에 만들어낸 가치관 문제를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어, 제가 해군사관학교다 보니까 해군사관학교를 당연히 선택을 했고요. 그러면 문제를 어, 지원자에게 국가란 무엇입니까? 라고 주 문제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답변을 만들어줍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와 관련되어 있는 꼬리 질문을 두 개를 물어보는데, 국가를 지키기 위해 본인이 해군 장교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세가 무엇이냐? 그리고 만약 국가가 나에게 희생을 요구한다면 어떻게 행동하시겠는가? 라는 꼬리 질문까지 하고 거기에 대한 답변까지, 짧은 답변까지 만들어줍니다. 적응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주 문제로 해군 장교는 바다에서 장기간 생활하며 많은 어려움에 직면한다. 지원자는 힘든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왔는지 말해보라. 거기에 대한 모범, 모범 답안을 제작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면접관들이 다시 한번 더 물어볼 수 있는 꼬리 질문을 지원자가 극복하지 못하고 포기했던 경험을 말해보라. 또는 해군 생활 중 장기간 가족과 떨어져 있어야 하는 상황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라는 꼬리 질문과 그에 대한 모범 답안까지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인성 품성 문제로는 남을 위해 희생했던 경험이 있으면 말해보라. 그리고 거기에 대한 꼬리 질문은 그렇다면 본인이 손해를 보면서까지 도와준 경험도 있는가? 또는 반대로 남을 위해 희생했지만 후회했던 적도 있는가를 물어보고요. 시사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최근 우리나라 해양 안보와 관련해 중요하게 떠오른 이슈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리고 지원자는 독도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해군이 이런 해양 안보 문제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라고 심도 있는 문제들을 차곡차곡 한 개씩 질문자, 우리 학생들에게, 질문자에게 던지고 답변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고 포맷을 보여주게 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였습니다. 어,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어, 백전백승이라는 말인데요. 사실 우리가 알다시피 면접 유형의 문항수 그리고 이런 어떤 타입이나 이런 종류는 무한히 많습니다. 다만 우리가 우리가 목표로 하는 이런 사관학교 입시에서 사관학교가 현재 진성 지원자, 정말로 군인이 되고 싶어 한다는 그런 사람들의 자질을 평가하기 위함이라면 거기에 대한 이제 데이터, 즉 면접에서 원하는 그런 답변들 그리고 원하는 질문들에 대한 내용을 현재 기출문제의 데이터베이스로 학습을 시켜서 최적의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재 현장 강의에서 어, 학생들에게 운영을 해본 결과 어, 이제 일 회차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학, 학원에 온 친구들, 그리고 추가 합격으로 발표가 나자마자 학원으로 뛰어온 친구들이 맨 처음에 어떤 식으로 답변을 제작해, 답변을 만들어 나가야 할지 몰라서 지금 한 이제 혼돈 그리고 좀 혼란을 하-, 겪고 있을 때 우리 지피티가 매우 큰 가이드라인 역할을 바로 잡아줌으로써 이 친구들이 빠르게 적응하고 본인의 페이스대로 발표를 이어나갈 수 있게끔 도움을 주고 있는데 탁월한 역할을 보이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본인이 어떠한 유형을 이제 본인이 유형별로 준비를 한다고 준비를 하지만 그 외의 유형이 어떤 게 있을까, 조금 더 공부할 게 뭐가 있을까, 본인이 자기주도 학습을 할 때 거기에 대한 부교재가 지금까지 없었으나 지피티를 이용해서 아, 본인이 원할 때 한 개, 한 번, 두 번씩 더 읽어보고 아, 이런 유형도 나올 수 있구나 라고 감을 익히고 더 넓은 주제에 대해서 적응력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카이 입시교육에서는 사관학교 이 차 어, 시험 면접 대비해서 현장 강의랑 온라인 수업을 진행 중입니다. 어, 많은 문의사항 그리고 상담 신청 해주시고요. 어, 지피티 관련해서도 전화하시면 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